안녕하세요. 오늘은 역사, 근대국가 수립운동과 국권수호운동 중에서 흥선대원군의 업적과 그리고 병인박해, 병인양요, 신미양요 이런 것들의 순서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화도 조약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흥선대원군의 업적 먼저 알아볼 텐데요. 그 19세기 국내외 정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국내, 그러니까 조선 내에서는 세도 정치가 일어나가지고 정치 쪽으로는 완전히 그냥 문란했고 왕권도 세도 정치인 만큼 엄청 약화됐었고 삼정의 문란 때문에 각지에서, 전국 각지에서 봉기가 일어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하였습니다. 참고로 세도 정치는 작년에 한 2학년 때 배웠던 내용인데요. 안동김씨 세력 등이 한마디로 외가 쪽 가문이 한 나라를 쥐락펴락하는 사건이었고요. 그리고 삼정은 전정, 군정, 환곡 이렇게 뭐 세금을 거두는 방법, 세 가지의 방법 해가지고 삼정이었는데 이 삼정이 점차 탐관오리한테 점점 야금야금 먹혀가지고 문란해지면서 농민들이 살기가 힘들어서 봉기를 일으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선 밖에서는 우리나라 배와 모양이 다른 배, 이양선이 자주 출몰을 하였고요. 그리고 우리가 완전 센 나라로 알고 있었던 청이 유럽한테 꿀꺽 공격 먹히면서 충격을 받았었다고 합니다. 자, 이때 왕이었던 흥선대원군은 첫 번째로 세도 정치 때문에 정치기관이 문란해지고 왕권이 약화된 것이라고 보고 안동김씨 세력, 즉 세도 정치 벌였던 세력을 쏙쏙 축출해서 빼버립니다. 없애버려요. 그래가지고 왕권 강화를 이뤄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고르게 인재를 등용하게 됩니다. 뭐 이거는 좀 좋은 왕들이 했던 일이었죠. 그리고 세 번째에는 비변사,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거치면서 임시기구에서 완전 최강의 기구로 성장했던 그 기구 비변사를 축소시켜요. 그 기능을. 그래서 의정부를 다시 축혀 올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대전회통이라는 것을 편찬을 하게 됩니다. 대전회통, 이거 꼭 외우셔야 합니다. 이게 좀 외우기 어렵더라고요. 주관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삼정의 문란에 대해서는 한마디로 경제 안정이죠. 경제 안정을 목적으로 한 업적은 양전, 호포제, 사창제, 서원 대폭정리 이 네 가지가 있겠는데요. 호포제는 양반도 군포를 부담하는 것, 사창제는 이제 탐관오리한테 세금 거두는 거 안 시키고 그 마을의 책임자가 곡식을 빌리는 것을 관리하는 것이 사창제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탐관오리가 슬쩍 빼돌리는 돈을 조금 더 방지하고 막을 수 있겠죠. 그리고 서원을 대폭 정리하였는데 서원을 47개만 남기고 싹 다 없앴다고 합니다. 근데 왜 서원을 없앴냐면은 이 서원 때문에 약간 이득을 보는 사람들이 슬슬 이제 돈독이 올라가지고 악용을 하기 시작합니다. 서원을. 막 서원은 세금 안 걷지? 그러니까 막 나는 서원 막 세워야지 막 이래가지고 전국에 서원이 막 득실득실 했었는데 전국에 47개만 남기고 싹 다 없앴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복궁을 다시 지었는데요. 이때 원납전이라는 것을 거뒀다고 합니다. 원납전은 그냥 지금으로 따지면은 기부긴 기부인데 강제적으로 하는 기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당백전을 발행하였습니다. 이 당백전이라는 화폐 단위는 백성들이 그 당시에 일반적으로 쓰고 있던 상평통보, 그 동그라미에 네모칸 이렇게 뚫려 있고 여기 4개 한자 써 있는 그 동전 있잖아요. 그거의 100배의 가치인 당백전을 발행하게 됩니다. 이거보다 100배 더 좋은 거 만들면 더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no no no입니다. 상평통보보다 훨씬 더 센, 가격이 센, 만약에 우리가 100원짜리 단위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10,000원짜리가 딱 나왔다. 이렇게 되면은 물가가 팍팍 올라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은 살기가 조금 더 어려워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경제가 혼란해지게 되고 또한 공사 중에 노동 착취가 있었어요. 막 제대로 된 봉급 안 주고 막 그냥 백성들 갖다가 다 이거 너는 나무 캐라, 너는 뭐 이거 해라 시키니까는 되게 농민이나 양반 너나 할 거 없이 불만이었던 게 바로 경복궁 중건입니다. 그래서 흥선대원군은 경복궁 중건할 때 욕을 좀 많이 먹었어요. 자, 그 다음에는 흥선대원군의 업적은 끝났고 이제 병인양요, 신미양요, 척화비 건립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게 순서를 아는 게 좀 중요해요. 순서를 알아야 돼요, 순서를. 첫 번째로는 병인양요가 일어난 원인, 병인 박해입니다. 1866년에 일어났고요. 이게 뭐였냐면은 러시아가 막 남하 정책을 꾸미게 됩니다. 어찌저찌 하다가. 왜냐면은 러시아는 주변에 이어진 게 땅덩어리밖에 없는데 그 당시에는 바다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 조금 약간 강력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전략적으로도 바다 쪽으로 해서 이렇게 싸워서 자기의 땅을 먹는 것이 좀 유리했기 때문에 영국이나 유럽이나 막 여기 요런 나라들은 다 그냥 배 타고 다 싸우는데 거기 나라는 붙어있는 게 서로서로 땅덩어리밖에 없으니까 안 되겠다. 우리는 남쪽으로밖에 못 가겠다 해가지고 조선으로 가자 했는데 흥선대원군이 그래서 좀 위협을 느껴가지고 프랑스 선교사, 그 당시 조선에 있던 천주교 그 전도하러 오셨던 프랑스 선교사한테 도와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러시아한테 먹히게 생겼어. 도와줘 했는데 프랑스 선교사가 미안해 해가지고 흥선대원군이 그 천주교 신자를 수천 명이나 처형을 하게 됩니다. 좀 안타까운 사건이죠. 그게 바로 병인박해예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러시아가 남하 정책을 펼칠 시기에 위협을 느낀 흥선대원군이 프랑스 선교사에게 도움을 요청하였으나 거절당하여서 프랑스 선교사 및 천주교 신자 수천 명을 처형하는 일이 병인 박해입니다. 그래서 병인년에 천주교 신자들을 박해했다 해서 병인 박해예요. 그 다음에 제너럴 셔먼호 사건, 이것은 신미양요의 원인이 되는데요. 이것이 바로 1866년에 일어났습니다. <laughs> 그 제너럴 셔먼호가 배 이름이에요. 근데 제너럴 셔먼호 이 미국 배가 대동강으로 우리나라 좀 그 땅 쪽에 대동강으로 슉 들어가서 야, 우리랑 같이 통상하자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러자 박규수가 거절을 해버려요. 미안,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너는 왜 이렇게 불쑥불쑥 찾아왔니? 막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미군이 평양에 가서 조선인을 막 살해하고 민가를 약탈하게 됩니다. 좀 어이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주민들이 분노를 해요. 아니, 왜 아무 죄도 없는 사람들을 이렇게 다 망가뜨려 놓고 너는 왜 갑자기 통상요구 거절하니까 이러냐 이러면서 제너럴 셔먼호를 불지르게 됩니다. 그 평양 주민들이. 그래가지고 나중에 신미양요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 다음 제너럴 셔먼호 다음은 신미양요가 아니고 병인양요입니다. 첫 번째 병인박해, 두 번째 제너럴 셔먼호, 세 번째 병인양요, 네 번째 이제 더 나오게 되는데 일단은 세 번째 먼저 보겠습니다. 그리고 병인양요가 일어나게 됐는데요. 원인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병인박해였고 전개 과정 좀 중요합니다. 프랑스군이 아까 병인박해 그 사건 때문에 강화도로 이제 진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강화부를 점령하게 되고 서울로까지 진격을 하게 되는데 이때 문수산성이라는 전투에서는 한성근 부대가, 정족산성이라는 전쟁, 전투 그거에서는 양헌수 부대가 활약을 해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프랑스군이 퇴각을 하였는데요.
근데 프랑스군이 이렇게 후퇴를 하면서 외규장각에 있는 많은 도서하고 보물들을 약탈해가지고 지금까지 아마도 못 돌려받고 있는 보물들이 좀 있을 거예요. 네, 이 사건이 병인양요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 사건은 오페르트 도굴 사건인데요. 이것은 1866년 아니고 1868년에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은 오페르트라는 독일 사람이에요. 독일 사람이니 남연군의 유고를 이용해서 통상 요구를 하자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근데 그래가지고 통상 요구가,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은 통상 요구가 실패가 된 거예요. 실패로 끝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남연군의 유골이라도 파가자 했는데 도굴을 실패한 거죠. 그래서 안 되겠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우리 같이 통상합시다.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영종 첨사는 오페르트를 비판하였죠. 왜냐면은 독일인이 뭐 영문도 모르는 독일인이 갑자기 왕족의 감히 무덤을 파해가지고 이 사건 이후에 흥선대원군은 서양을 더 심하게 경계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사건은 신미양요 1871년. 웬만하면은 옆에 연도도 같이 외워두셔야 돼요. 신미양요인데요. 원인은 아까 말씀드렸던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고 전개 과정은 미군이 제너럴 셔먼호 그 탄 것 때문에 강화도로 역시 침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지진, 덕진진, 광성보 이렇게 공격하게 되는데요. 이 광성보 전투에서는 어재연 수비대가 방어를 해주셔가지고 미군은 철수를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신미양요까지 이제 전투를 한 다음에 흥선대원군은 통상 수교 거부 의지를 널리 퍼뜨립니다. 아, 됐어 됐어. 나 이제 얘네들이랑 수교 안 할 거야. 뭐 통상 안 해. 막 이러면서 척화비를 딱 건립해요. 그래가지고 진짜 팍 팍 박아놔요. 어디 한 군데다가. 그래서 이게 의의는 서양의 세력을 일시적으로 막는데 성공했다. 이거입니다. 서술형에 이렇게 딱 적으셔야 돼요. 반면에 한계점은 조선의 근대화가 늦어졌다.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흥선대원군은 척화비를 건립하면서까지 서양에 대한 통상수교 거부 의지를 너무 표출을 해댔어요. 근데 반면에 오히려 백성들 중에서는, 주민들 중에서는 통상 개국론자들이라고 통상을 하자, 통상을 하고 나라를 열어보자 이렇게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들은 북학파, 작년에 배웠죠? 북학파에서 영향을 받아서 나온 사람들입니다.
통상개국론자에는 대표적인 사람은 박규수, 오경석, 유홍기 등이 필요합니다. 아, 필요한 게 아니고 <laughs> 유홍기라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죄송합니다. 오늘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하지. 근데 이 사람들은 개항 또는 개화가 필요하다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왜냐면은 이 사람들은 서양의 문물을 수용하면서 나라가 더욱더 강해질 수 있고, 조금 서양의 문물은 좀 뛰어나니까 받아들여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청을 왕래하면서 서양 문물을 들여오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 중에 일부는요. 한편 이제 흥선대원군이 늙었어요. 그래가지고 정치할 나이가 얼마 안 남았어. 그래서 세력이 좀 약해질 때를 틈타서 고종의 아내인 민씨 세력, 이 민씨 세력이 좀 권력이 셌어요. 그때 흥선대원군이 약화됐으니까. 그래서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완화시킵니다. 문호를 개방하고 우리도 서양과 통상을 해봅시다 해서 딱 문호를 개방하게 됩니다. 자, 이제 강화도 조약과 강화도 조약의 체결과 개항인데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강화도 조약. 차례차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조선이랑 개항을 이제 시도하기로 합니다. 왜냐? 민씨 세력이 문호를 개방하려고 주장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운요호라는 배를 보내요. 그래서 뭐 좋게 좋게 타일러서 얘기하면 될 것이지 꾸집이 무력으로다가 조선을 위협합니다. 그리고 조선에게 통상 수교하는 것을 강요해요. 그러니까 뭐 정부 사람들이 갑자기 일본인이 나한테 협박하면서 막 총 겨누고 그러니까는 손 들고 어쩔 수밖에 없지, 체결할 수밖에 없지 해가지고 체결을 하게 됩니다. 자, 이때 운요호를 보내 무력으로 조선을 위협한 사건을 운요호 사건이라고 합니다. 뭐 운요호가 조선에 허락받고 들어온 것도 아니에요. 무단으로 침입한 거지. 그래가지고 조선이 경고 조치를 했는데 뭐 알아듣지를 못해. 계속 그냥 우리 쪽으로 와. 그래가지고 경고 사격을 했어요, 조선이. 근데 일본은 아, 우리 맞았어. 아, 솔직히 안 맞은 것 같았거든요. 근데 아, 우리 맞았어. 얘네가 우리 쐈어. 이러면서 우리 공격하려고 일부러 쏜 거야. 경고한 게 아니고 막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이것을 빌미로다가 개항을 강요하게 됩니다. 아, 좀 치사하네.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운요 사건 때문에 이것을 바탕해가지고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강화도 조약은 성격은 굉장히 불평등하지만 어째 보면은 외국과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강화도 조약의 성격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 조선은 자주국임을 뭐 어쩌고저쩌고였는데 조선은 자주국이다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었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진짜 조선을 위해서 이렇게 말을 했을까 이렇게 썼을까? 아니죠. 청은 조선을 약간 아래 나라로 대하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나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나 봐요. 근데 조선과 청의 전통적 관계를 부인하고 청의 조선에 대한 간섭을 차단하려는 일본의 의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포, 부산포, 제물포, 완산포 이거를 개항시켜가지고 언제든 일본이랑 쉽게 교류를 할 수 있게 막 이렇게 썼고요. 그 다음에 해안 측량권 막 이런 거를 허락하게 합니다. 왜? 어디에 지뢰가 있고 어디에 어뢰가 있고 막 어디에 뭐 이끼 같은 게 많으면 어디로 빠져나가는 게 유리하고 이런 걸 다 봐야 했거든. 그리고 치외법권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치외법권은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에 있는 원어민, 그러니까 원어민이래. 그 외국인이 범죄를 저질렀으면 우리나라 법으로 따지지 않고 다른 나라 법으로, 그 나라 법으로 따집니다. 이게 치외법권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강화도 조약 끝나고 이제 서양 열강과의 수교에 대하여 알아볼 차례인데요. 제가 조금 이해하기 쉽게 캐릭터화를 해가지고 꾸며봤어요. 근데 이게 해석을 해보면은 러시아가 이제 남하 정책을 펼쳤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려고 해요. 근데 청이 계속 불안한 거야. 아, 일본도 이제 강화도 조약 맺어가지고 얘네 둘이 또 막 다 해먹을 텐데 일본이. 그리고 심지어 러시아는 남하를 하려고 하는데 러시아는 나보다 센데 어떡하지? 해가지고 먼 나라 미국한테 알선을 시켜요. 조선과 미국을 만나게 해요. 미팅 중계를 시켜줘요. 청이. 야, 러시아 일본을 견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야. 조선이랑 딱 대화를 해보잖아? 그러면 안다니까. 막 이러면서 알선을 시켜요. 그래가지고 딱 이렇게 만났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laughs> 미국과 조미수 통상 조약을 맺게 됩니다. 와, 이게 뭐냐면은 미국도 마찬가지로 치외 법권을 허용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최혜국 대우, 가장 혜택받는 나라로 대우해달라 이 소리죠.
그래가지고 다른 나라한테 더 좋게 못 해주고 다른 나라한테 더 좋게 해줄 거면은 우리나라도 그만큼 좋게 해줘야 된다. 이런 약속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불평등했습니다. 그리고 강화도 조약 물론 여기 있었고 조미수호 통상조약은 1882년에 체결되었다고 합니다. 이 두 개의 공통적인 성격을 서술하시오 하면은 불평등한 조약이었다. 이렇게 서술하시면 되고, 뭐 불평등한 조약을 맺은 거는 일본, 미국뿐만 아니라 나중에 독일, 러시아 등등등 계속 불평등한 조약 또는 더 다양한 조약을 맺게 됩니다. 조선이랑 다른 나라랑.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끝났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시 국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